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는 반도체 산업도시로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 도시로 발돋움하고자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는 가운데서 오늘은 용인시의 주요 도로의 상습 정체가 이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어, 여러 구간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초미의 관심사로 어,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바로 여기 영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를 나오면은 여기가 바로 십칠 번 도로하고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손가락 있는 도로죠. 그래서 이 도로가 엄청나게 상습적인 그런 교통 정체 구간인데, 어, 특히 이 양지면 일대의 교통을 보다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장단기 도로교통 종합대책을 마련해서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지면은 여기 있는 영동고속도로와 양지 아이씨죠. 여기가 양지 아이씨입니다. 어, 그리고 국도 사십이 호선. 자, 이 노란색 보이죠? 노란색 보이고 있는 이게 바로 그 국지도 사십이 호선과 국도 십칠 호선, 국도 십칠 호선이 교차하는 교통의 요지로서 최근 주변 지역이 급속도로 개발되면서 어, 평일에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거니와 이쪽 주변의 도로가 특히 금, 토, 일 오후에 되면은 엄청나게 교통이 밀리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까지 주요 도로가 많이 막혀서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의 십칠 번 노선도가 되겠습니다. 용인시는 원삼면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자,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도로에 있어서 여기가 바로 원삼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여기 빨간 테두리로 마련해 놨네요. 여기가 이백십오만 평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입니다. 무려 삼백조 원을 투자한다는 데고, 특히 지금, 어, 이틀 전에 발표됐던 요 빨간 테두리로 돼 있는 바로 이동읍의 육십구만 평에, 육십구만 평에 그 만 육천 세대를 짓는다는 반도체 배후도시가 바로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여기 용덕저수지로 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 중에서는 여기 나와 있는 용인의 그러한 상습적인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우선 중장기적으로 어, 국도 사십이 호선과 국도 여기 사십이 호선입니다. 국도 사십이 호선과 십칠 호선, 여기 십칠 호선 있죠. 십칠 호선 등 간선도로를 확장하거나 우회도로를 개설하는 등, 어, 대규모 개발에 따른 교통수요 발생에 체계적으로 대응한다는 용인시 방침이 되겠습니다. 특히 국도 십칠 호선 확장의 경우, 어, 용인시가 제오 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에 반영한 만큼 평창 사거리에서, 자, 이쪽에 평창 사거리에서, 이쪽이 쭉 평창 사거리에서 여기 양지 사거리까지, 어, 삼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현재 여기가 사 차선이거든요. 그래서 육 차선으로 확장하게 된다는 거고, 서울지방국토관리청은 이에 대한 설계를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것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또한 용인시는 국도 사십이 호선 대체 우회도로, 쉽게 말해서 사십이 호선의 대체 우회도로 바로 요, 요, 요쪽이 되겠습니다. 여기 쪽이 되겠어요. 남동 양지간 신설, 남동지구와 이런 양지간 신설 도로를 구축하고, 또 십칠 호선 양지 광주 도척간 신설, 국지도 팔십사 호선 이동 원산간 이런 신설 도로 등을, 어, 제육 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정부와 지속적으로 협조해 나갈 방침이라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쪽에 양지, 여기는 양지 아이씨 사거리고요. 여기는 양지 사거리 코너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지금 교통량이 그 여기에, 어, 이십팔 층에 어, 그 동, 그 주상복합 건설이 여기가 건설이 돼가지고 이쪽에 양지 농협이 있는데 양지 면사무소 있는데 이쪽도 상당히 지금 붐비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용인시는 현재 진행 중인 용인시 도로건설 관리 계획 및, 어, 농어촌도로 기본정비 용역을 통해서 양지면에서, 양지, 이게 양지명인입니다. 양지면에서 시의 중요 개-, 경제 거점까지 이어지는 최적의 노선을 마련해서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 반영할 계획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 적정량 이상의 차량이 몰리면서 병목 현상이 발생이 되고 주변 국도의 체증까지 유발하는 바로 이쪽 그 십칠 번 도로와 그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 어, 그리고, 어, 또 하나 알아두실 것은 영동고속도로 용인 아이씨 양지 아이씨 구간에 대해서 도로공사와 협의해 확장해 나간 등 장단기 해결책을 마련할 방침이고, 용인시는 유월에도 도로공사의 이 구간 차로를 현행 팔 차선에서, 현행 팔 차선에서 십 차선으로, 바로 요 도로입니다. 요 도로, 어, 십 차선으로, 어, 연장해 나갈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가운데에서, 어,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인 남곡리 일원에, 자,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그 양지 일일구 센터, 여기 이쪽 부분이 되겠네요. 여기 남곡리 일대에 여기, 여기 써있죠. 여기 바로 경남 아너스빌 천이백 세대, 그리고 최근에 이쪽 부분에 있어서, 어, 또 알아두셔야 될 것이, 어, 용인시에서 가장 싼 임대 아파트가 지금 저 홍보관을 만들어 놓아서 여러 회원들을 지금, 어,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 데가 바로 여기고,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은 양지 면사무소에, 자, 여기 세영 리첼 아파트가 있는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 천이백오십육 세대의, 어, 서희주택조합과 이쪽에 또 한 천이백 세대, 그래서 이쪽 부근에도 한 이천오백 세대의 아파트가 지금 건설된 계획에 있기 때문에 양지면이라고 하는 데는 지금 읍은 아닙니다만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읍으로 승격되기 위해서는 인구가 이만 명이 넘어서야 되는데, 여기 양지면은 인구가 이만 명이 넘어서서 조만간에 양지읍으로 승격될 방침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양지리나 남곡리 등 양지면 내의 정체를 해소할 수 있도록 도시계획도로도 지속해서 확충해 나갈 계획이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 어, 알아두셔야 될 내용은, 어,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아까 남곡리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그 양지 그 행정복지센터 면사무소 뒤편에 지금 세영 그 리첼 아파트는 들어섰지만은 또 그 뒤에 천이백오십육 개 조합주택과 또 그 인근에 천이백 세대에 이, 어, 합해서 이천오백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또 국도 사십이 호선 양지리 부근에서 남곡리로 진입하는 길이 삼백사십삼 미터의 사 차로 도로를 남곡 이 지구 사업자와 협의해서 신설키로 했습니다.
이 길과 교차를 마주하면서 양지 제일교회 삼거리까지 이어지는 길이 이백오 미터의 사 차선 도로도 확충할 방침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용인시는 양지리 일대 마을 안에 도로 혼잡 해소 방안도 마련을 했고요. 양지농협에서, 양지농협이 여기 잘 알다시피 양지농협이 여기에 손가락이 있는데 지금 보이죠? 이 양지농협에서 양지면 행정복지센터까지 바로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 양지면 행정복지센터 있죠. 여기까지 구간이 지금 현재 이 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백 미터 구간은 현재 이 차로로 해서 사 차로로 확장키로 결정해서 현재 설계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 이 도로는 이미 개설된 양지농협에서 양지교회간 사 차로, 어, 이백이십 미터 도로와 연결돼서 출퇴근 시간 정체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 금토일이면은 이 도로가 상당히 좀 그 정체되는 구간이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인시는 양지 사거리에서 양지 리조트 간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구간 이 차로를 사 차로로 확장하기 위해서 현재 토지 보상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여기가 바로 이 구간이 지금 나왔어요. 양지 사거리인데 여기는 양지 아이씨 사거리고요. 여기는 양지 사거리인데 이 도로에서 여기 일일구 여기 있죠. 이 도로가 현재 이 차선 도로인데 어, 여기 양지 사거리에서 양지 리조트까지, 자, 이쪽이 양지 리조트 여기 있죠. 양지 씨씨라고 양지 리조트 여기까지, 어, 일 점 일이 킬로미터 구간 이 차로를 사 차로로 확장하기 위해서 현재 토지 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 차로로. 자, 용인시는 지난달 양지 사거리에서 양지 사거리에서 양지 아이씨 방향, 바로 여기 보시면은 바로 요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 구간에 있어서, 어, 양지 아이씨 방향의 정체를 해소하기 위해서 좌회전 차로 확충, 좌회전 신호시간 확대 등의 단기 대책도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양지 아이씨 사거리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를 중심으로 해서 십칠 번 국도와 또 사십이 번 도로, 그리고 이쪽에 대규모적인 아파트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양지 농협에서 양지 행정복지센터 쪽으로 해서 이 차선 도로를 사 차선 도로로 확조로, 어, 확장을 하고 이 주변 도로에 십칠 번 도로를 또 확, 육 차선으로 확장을 해서 또 여기에 버금가는 이러한 도로가 신설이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 여기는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딱히 말씀드리기는 그래도 지금 여기 손가락으로 된 부분들을 잘 보세요. 그래서 이쪽에 사십이 번 도로로 연결된다는 것과, 그리고 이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이 도로는 이 선이 좀 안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아시아나 골프장으로 해서 아시아나 골프장으로 해서 빠져나가는 이러한 도로도 새로 신설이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 가장 큰 핵심 요소, 바로 이게 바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쭉 가시면 이게 바로 이제 양지 아이씨가 나오는 쪽인데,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린 데는 바로 여기가 어, 용인휴게소 방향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가 국제물류센터가 들어서는 곳입니다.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근에서, 여기 부근에서, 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가 생기면서 이 길로 빠져나온, 나오면은 바로 이쪽이 또 상당히 교통이 그 앞으로 그 붐비면서 미리, 어, 계획을 잘 짜서 정체가 없는 용인시가 될 수 있도록 기대를 해보고, 아무쪼록 용인시는 누가 뭐라고 해도 어, 반도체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반도체가 아니라 세계적인 반도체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러한 용인시 처인구의 교통망이 확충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염원하면서, 특히 어, 이 양지 쪽도 지금 교통이 상당히 밀리고 있기 때문에 거시적인 차원에서 이러한 교통 해소안을 용인시와 정부는 어, 해결해 나갈 것을 촉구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